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한미반도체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지금 가격이 좋아요. 근데 요게 어떻게 보면 향후에 큰 그림을 만들어주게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떤 걸 좀 보면 좋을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HBM 패키징 수요 폭증하고 있다. 장비를 납품하는 게 한미 반도체잖아요. 지금 매출 더욱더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는 이런 말들 나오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정확히 어떠한 구조 때문에 그런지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점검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 지금 엔비디아의 요 AI 칩 때문에 HBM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게 급등을 했잖아요. 근데 SK 하이닉스가 여기에 올인을 규모의 경제를 빠르게 갖췄다 보니까 실적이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게 돈이 되는 걸 확인했잖아요. 그러면 후발 주자들하고 다시 기존의 강자들이 하이닉스가 돈 버는 걸 지켜만 보고 있으려고 할까요? 그러지 않겠죠. 그러면 마이크론도 원래 얘네가 기술력적인 부분으론 좀 SK보다 빨랐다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런 만큼 이젠 어느 정도 수율이나 이런 것도 잡았을 것이기 때문에 이제 붙으려는 모습 보여주게 될 거고, 전통의 강호인 삼성 같은 경우에는 요즘 좀 밀렸다라고 하지만 이대로만 있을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따라가려는 모습 보여주게 될 것이다. 그러면 선두주자는 물론이거니와 후발주자들이 최대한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마련이 된 거고, 그랬을 때 절대 을이라고 불리는 한비 반도체의 입장에선 뭐다? 요거 그냥 만드는 족족 팔기만 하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이게 현재 상황이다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한동안 더욱더 많이 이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이유가 뭐냐 하면요, 이 미래의 성장에 뒤처지면 어떻게 하지? 라는 것 때문에 이전엔 AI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했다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어떠한 상황이 보여지게 됐냐면 진짜로 이게 매출에 도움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돈 벌려고 투자한 이들이 엄청나게 많아지고 있어요. 만들 수 있는 반도체의 양은 한계가 있다 보니까는 밀리는 쪽도 많지 않겠습니까? 몇 년짜리 수주 잔고가 엔비디아에 꾸준하게 채워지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그럼 그 기간 내내 이 회사들이 경쟁하면서 이렇게 줄 테니까 한미반도체는 장비 팔고 유지보수, 부품 판매 이런 거 할 거 아니에요. 이걸로 이제 또 돈을 버는 그 순간이 올 것이다. 요렇게 묶어서 생각하기가 좋은 거죠. 하여 이 사이클이 끝나지 않는다면 한미의 요 시간은 한동안 더욱더 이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평가 한번 해보는 게 어떠할까 싶어요. 그랬을 때 수급을 봤더니 외국인 기관 성이 너무 좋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차트를 딱 봤더니 현재 뭐가 보여주고 있다. 노란색 선 계속 돌파를 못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돌파 이후 자리 잡기가 시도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요게 성공이 되면 빨간색 보세요. 61선인데 바닥이 두 개.
잡혔죠. 그럼 쌍바닥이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만약에 뚫고 올라가기 시작하면 추세의 반전이 이 순간 시작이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큰 거 오는 거죠. 그런데 보통 60일 쌍바닥에선 어디를 돌파해야 큰 추세의 전환이 만들어지냐면요, 240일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때마침 머리 위에 있네요. 근데 여기서 맞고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여기 매도 물량을 좀 소화했다라고 치고 다음번 이렇게 수급 좋고 횡보하다가 돌파하면 여기서 이제 큰 거 온다. 맞고 바로 떨어지는 요게 아니라 버티는 순간 야 이거 제대로 하나 오겠다라고 생각하면서 밀어보기 좋은 환경이 마련이 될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매물대 쌓여있는 여기 13만원 아래까지는 순식간에 갈 것이고, 여기에서도 소화가 된다면 또 가는 모습, 전성기 여기서 이제 보여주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돈을 버는 상황은 그냥 현재 사이클이 끝나지 않으면 되겠구나. 그리고 차트는 61선 쌍바닥에 추세라인 돌파해서 반전, 요거 그리고 매물대 조심, 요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본 걸 바탕으로 글로 쓰며 영상 최종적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 어떤 게 핵심이라고요? 그냥 돈 잘 버는데 기업들 간의 경쟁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요것만 보여지게 되더라도 우리 입장에선 그냥 압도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장비만 납품하면 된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수급은 개인이 꾸준하게 털리는 모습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지지라인은 현재 위치에서 횡보를 하되 여기 241선 돌파하고 자리 잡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진짜 시작은 여기서부터 보여주게 될 거다. 61선 쌍바닥 이후 추세 반전, 요거 꼭 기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땐 매물대 아래까지는 수월하게 보시고 여기 딱 도착했을 때 매도 물량을 얼만큼 소화하는지 보시고요. 소화가 빠르게 끝난다면 한 번 더 급등, 그게 아니라면 여기서 약간 눌리는 모습은 어쩔 수 없다. 이것도 이제 분류를 해서 여러분들이 상황에 맞는 대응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여 한미반도체 어떻게 보면 좋을지에 대해 총정리를 해봤는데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좋겠고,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끝으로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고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시고 내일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